중국 사대에 빠진 이재명 대표, 대한민국의 야당 대표로서 자격이 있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제1야당 대표가 한중 관계의 악화 우려의 책임을 일방적으로 한국에 돌리는 싱하이밍 대사 발언에 침묵하는 것은 물론, 심지어 싱 대사는 중국 패배를 베팅하는 이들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한다며 겁박에 가까운 말도 내뱉는가 하면 북한 도발과 한미훈련 동시 중단을 이야기하며 국가안보에 훈수까지 두는 외교적 결례까지 범했습니다. 귀를 의심케 하는 발언이 쏟아지는데도 대한민국 제1야당 대표로서 항의는커녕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 공동 대응책을 강구해봤으면 좋겠다며 정쟁과 선동의 불씨가 꺼질세라 급기야 중국에 손을 내밀기까지 했습니다. 천안함 망언에 사과할 시간 없으면서 중국 대사를 찾아가 국격을 깎아내릴 시간은 있었던 것입니까?